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 다룰 부분은 어, 기본적으로 문법 개념이기는 하지만 가장 큰 문법의 틀, 가장 기본적인 문법의 틀인 문장의 구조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근데 이 문장의 구조라고 하는 것은 문법에서 필수적인 부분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writing, 문장을 쓰기 위해 가장 큰 틀을 잡아주는 부분이기도 하고 독해를 위해, 문장 해석을 위해 이해해야 될 부분이기도 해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이 문장의 구조를 다루어 주고 싶어서 간단한 짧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문장의 구조, 문장의 성분 이런 말들이 나오는 부분이 여기인데 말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뭐 중등 혹은 고등에서 다루는 그런 문법 개념어 아닌가요? 라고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게 풀어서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부분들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그 부분들에는 어떤 단어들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간단한 예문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영상에서는 가장 기본 첫 번째 문장의 요소라고 하는 것. 자, 문장의 요소라는 것은 문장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냐라는 설명을 해줄 거예요. 문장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할 때 이거는 국어 이해와 마찬가지인데 여기 마침표나 물음표나 느낌표가 와서 이 문장을 끝내주죠. 하나의 문장을 완성해 줄 때 영어는 어떤 순서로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 이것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합니다. 첫 번째는 주부가 와요. 주부. Subject라고 하는데 주부가 온다고 해요. 말이 너무 어렵지만 일단 그냥 들어볼게요. 이걸 외우라고 하지 않아요. 부분이란 뜻이에요. 주어가 들어간 부분. Subject에 술부가 들어간다 라고 말해요. 아이고, 술부 더 어려워요. Predicate이라고 해요. 이 영어나 한글은 둘 다 어려운 말이지만 자, 간단히 설명해 볼게요. 무엇이 은는 이가 무엇이 뭐뭐 한다, 뭐뭐이다 이렇게 다로 끝나는 부분을 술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은 한 문장은 은는이가 뭐뭐 한다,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 두 파트를 오늘 이해합시다. 뭐뭐가, 은는이가, 뭐뭐 한다. 이렇게 문장이 끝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앞에 나오는 은는이가는 subject고 주부, 주로 누가 하는지 주인이 되는 거고 술부, 그걸 설명해 주는 부분, 하다, 이다. 이렇게 동사가 들어오는 부분. 다시 말하면 우리는 여기에 결국 동사가 들어온다라는 걸 예측할 수 있겠죠. 그래서 문장 기본 요소 주어와 술부로 이루어져 있다. 이것을 간단히 설명해 봤어요. 그러면 주어에 뭐가 들어갈 수 있고 술부에 뭐가 들어갈 수 있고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차례차례 설명을 해줄 건데 오늘은 기본 아주 간단한 구조에 대해서만 몇 가지 예문을 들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은는이가 해볼게요. 내가, 아주 쉽죠. 내가, 내가, I, 내가, 내가 행복해. 행복하다, 행복하다, 하다, 이다. 형용사의 이다. 요거인데 이런 품사 얘기는 나중에 하고요. 그럼 이때 행복하다, 행복한, happy를 쓸 거예요. happy. 근데 I happy는 문장이 되지 않아요. 그쵸? 뭐뭐 다 라는 부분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주어가 있는데 그럼 나머지 부분은 술부인데 주부와 술부로 나눠지는데 형용사 하나만으로는, 행복한 이라는 형용사 하나만으로는 술부를 완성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문장에 꼭 있어야 하는 부분은 주어와 동사입니다. 문장 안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은 주어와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 happy라는 형용사 앞에는 비동사를 써요. I am happy. I am happy. 그래서 여기서 I가 주부, 누가, 나는, 내가. 그 다음 여기 나오는 am happy, am happy. 행복해 상태를 말하는 술부, 주어와 술부. 이렇게 구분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I만 있어도 문장이 안 되고 am happy만 있어도 문장이 안 되고 여기 있는 이 세 단어는 이 문장에서 모두 필수적인 부분이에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그녀는 그녀는 간다 해볼게요. 그녀는 간다. She goes.
어딜 갈까? 궁금하죠? 그것까지 써볼게요. To school. 그러면 여기서는 은는이가, 은는이가 주어는 she예요. 주부, 주부. 그리고 여기서 끊기고 주부, 주부. 그리고 술부는 나머지 부분이 다 술부예요. Goes to school. 근데 단어가 좀 길어졌죠. 길어진 이유는 주어, 동사. 동사가 왔는데 막 뭔가를 덧붙여주고 싶어요. 충분히 더 붙여줄 수 있어요. 말을 막 늘릴 수 있어요. 문장은. 필수적인 부분이 이것과 이것, 주어와 동사. 그 외에는 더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돼요. 그래서 학교에 간다, 학교로 간다. 이 부분은 나중에 또 설명할 건데 부사구가 돼요. 학교에 가기 때문에 장소의 부사구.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수식어구라는 설명을 할 때 다시 얘기를 해줄게요. 그래서 지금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적으로 주어와 동사, 주부와 술부가 문장의 기본 구조인데 그 안에 주어와 동사가 필수로 있어야 한다. 이런 문장의 구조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아주 어려운 개념을 최대한 간단하고 쉽게 정리해봤으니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